안녕하세요, 여러분. 다가오는 2021년 7월 1일부터 호주 법정 최저임금이 2.5% 인상된다고 합니다. 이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정근로위원회가 호주 법정 최저임금을 2.5% 인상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에 따라 호주의 법정 최저임금은 주당 18.80센트 달러가 인상된 주당 772.60센트 달러 혹은 시간당 20.33센트 달러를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통상적으로 7월 1일부터 인상된 최저임금이 적용되지만 항공, 피트니스, 관광업계, 일부 소매업 부분의 경우 11월 1일까지 임금 인상이 연기됩니다. 또한 일반 소매업 분야에서 일하는 직원들 역시 9월 1일까지 임금 인상을 기다려야 합니다. 하지만 이들을 제외한 230만 명에 달하는 근로자들은 7월 1일부터 인상된 최저임금을 적용받게 되었는데요. 공정근로위원회는 지난해 팬데믹 침체 절정기에 1.75% 최저임금 인상을 발표했을 때와는 경제 상황이 달라졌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그러나 공정근로위원회의 레인로스 위원장은 경제 회복이 잘 진행되고 있지만 아직 경기 하락의 위험성은 남아있다며 특히 국내 감염 발생 위험과 주요 경제 영역에서의 지속적인 붕괴 위험이 상존하며 백신 접종 속도 역시 위험 요인으로 남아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에 앞서 호주의 대표적인 노조단체 ACTU는 국내 최저임금 3.5센트 달러 인상을 요구해왔으며 고용주 단체는 1.1% 이하 인상을 주장해왔는데요. ACTU의 사무총장은 소매업계 직원들의 임금 인상이 늦춰진 점이 특히 실망스럽다고 말했습니다. 전체 노동자의 25%에 달하는 사람들의 최저임금이 2.5% 인상된 것은 노조가 그동안 투쟁해왔기 때문이라며 하지만 최저임금을 받는 근로자들에게는 생활비를 따라잡기에도 충분하지 않은 임금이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그렇지만 호주 상공회의소의 제니 램버트 회장은 노조와는 상반된 의견을 내놨는데요. 사업을 유지하고 직원들이 계속 일터에 남아있을 수 있도록 투쟁해온 사람들은 매우 위험한 임금 인상에 직면하게 됐다라며 임금은 사업체에게 항상 가장 큰 비용이며 지금 상황에서 최저임금을 2.5% 인상하는 것은 시기상조이고 무책임한 일이라고 덧붙였습니다.